안녕하세요, 셀프카케어입니다. 오늘 영상은요, 저번 영상에 이어서 창문 쪽에 뿌려진 페인트를 제거하는 영상입니다. 일단 눈썹 몰딩을 제거할 거예요. 눈썹 몰딩은요, 도어 끝에 양쪽에 나사로 두 개가 체결되어 있어요. 이거를요, 십자 드라이버로 풀으면 돼요. 그런 다음에요, 바깥에서 창문을 내리고 당기면은 빠지게 돼 있어요. 국산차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이런 타입이고요. 가끔씩 핀 타입으로 돼서 부러지는 경우가 있는데 거의 대체적으로 이런 타입으로 돼 있어요. 눈썹 몰딩을요, 몸쪽으로 이렇게 앞으로 당기면요, 약간 유격이 벌어져요. 그럴 때 위로 잡아 뽑으면은 잘 뽑아져요. 이렇게 앞으로 당겨서 위로 뽑으면은 잘 뽑아져요. 위로. 이제 작업을 시작할게요. 이 페인트는요, 창문의 페인트는 신나로 닦아도 되긴 하는데요, 처음부터 신나로 닦으면요, 이게 계속 번져요. 그래서 별로 좋지, 좋지 않고요. 음, 처음에 시작할 때는요, 요 칼날로, 요 칼날로 쓰시면 돼요. 근데요, 두 가지는 조심하셔야 돼요. 첫째는요, 이 유리창이 깨끗해야 돼요. 먼지나 모래 같은 게 없어야 되고요. 두 번째는요, 이 칼날을 쓰던 거 쓰지 마시고 새 거로 쓰셔야 돼요. 새 거로 쓰셔야지 스크래치가 안 나요. 이 정도 제거하려면요, 한 이 칼날을 두 개 정도 쓰시는 게 좋아요. 이제 본격적으로 제거 작업을 시작할게요. 여기서 또 제일 중요한 게요, 이 칼날을요, 사십오 도 각도로 뉘어서 살살 긁으셔야 돼요. 뭐 그렇게 큰 힘을 들일 필요는 없고요. 사십오 도 각도로 살살 긁으면요, 이렇게 깨끗이 제거가 돼요. 뭐 커다란 테크닉이 필요, 필요하진 않고요. 어, 힘을 좀 빼시고요, 사십오 도 각도로 이렇게 긁으면 잘 제거가 됩니다. 빼시고 이제 페인트는 거의 다 제거됐고요. 여기 조금 남아있는 이 페인트는요, 칼로 긁으면요 스크래치 날 염려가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요, 이 조금 남아있는 잔상들은 신나를 이용해서 닦으면요 깨끗하게 지울 수가 있어요. 깨끗하게 제거했고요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뭐 페인트 지우는 방법은 여러 방법이 있는데, 유리창에 페인트를 지울 때는요, 맨 처음부터 신나를 쓰는 것보다 칼날로 가볍게 이렇게 벗겨준 후 나머지 잔상은 신나로 처리해 주시는 게 가장 좋아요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찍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